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종근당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종근당 노바티스의 기술 이전 계약 맺은 다음부터는 쭉 상승해주고 나서 지금 잘 눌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중간에 이런 반응, 이런 반응 왔을 때도 제가 눌림목 잡았을 때 분명 이 타이밍 말씀드렸어요. 그죠? 십일선 지지 받아주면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선에 제가 눌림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어, 저점 대비해가지고 십일 퍼센트의 수익 충분히 나셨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졌지만, 자, 그 저점 깨지지 않고 조금 조금씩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노바티스의 기본적으로 일 점 칠조 정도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지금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우리 씨케이디 오일공 같은 경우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한국 제외한 모든 전 세계 독점권을 노바티스 가져가려고 하니까 그 상용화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모멘텀은 충분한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차트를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미 재료는 확실해졌고, 자, 누군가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자, 이렇게 되면 재료 소멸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그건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분입니다. 자, 재료 소멸로 빠질 게 있고 재료의 연속성이 계속 지속되면서 수급을 바탕으로 오히려 추가적인 상승이 있는 게 있어요. 자, 우리 종근당 같은 경우 전형적인 후자라는 거죠. 먼저 큰 흐름에서 작은 흐름, 거시적에서 세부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요. 자, 이렇게 긴 바닥권, 긴 바닥권 행보 계속 해주고 있었어요. 이십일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렇죠. 바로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한번 보여준 다음부터는 자, 이렇다 할 반응 없이 밑으로 쭉 빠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상승 직전까지 다시 한번 바닥권 다져주다가 지금 처음으로, 처음으로 머리를 이렇게 들어 올렸단 말이죠. 그러고 있는데 거래량도 생각보다 많이 실렸습니다. 이때 실린 다음에 올라왔던 부분과, 자, 이미 거래량이 한번 코로나 때 터지고 나서 다시 밑바닥으로 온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매물대를 소화해준 모습은 정말 다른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월봉상 지금 이십 선도 지금 잘 돌파를 해주고 지금 안착해준 다음에 천천히 저점 다지면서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요 위쪽에 있는 매물대 소화까지 안 됐기 때문에 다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져서 지금 종가상 십일만 원대, 십이만 원대 유지하고 있지만은 추세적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온 경우는요, 이대로 한 번에 팍 고꾸라지는 경우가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여기서 추가적인 뉴스로 계속 날아갈지 아니면 다음 달부터 계속 조정을 좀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재반등 줄지 이러한 관건인데 확률적으로 후자가 좀 더 높아요. 왜? 기술 수출 이전 계약 관련해 가지고는 이후 추가적인 공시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서 눌릴 수도 있다. 하지만 결국은 결국은 눌려주고 올라가고, 그죠? 눌려주고 올라가고 다시 한번 이 고점 try 줄 경우에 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다. 큰 틀에서 본다면 이렇게 역헤드앤숄더 모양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을 우리가 조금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해주는지 지켜보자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큰 흐름에서 큰 흐름에서의 눌림목 반등 구간 분명히 줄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바닥권 너무나 잘 다져주고 있습니다. 의문, 의문의 매물대 잘 소화해주고 나서 이런 박스권, 박스권을 조금 조금씩 눈에 띄지 않게 돌파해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기술 이전 계약 통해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지금 살짝 눌렸다가 지금 주봉상 삼선 지지받아주고 있는데 굉장히 줄어든 거래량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이 오일선과 삼일선 요 라인대 매물대만 조금 잘 소화된다면 추가적으로 고점도 낮아지고 있고 저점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 전형적인 삼각수렴 패턴 쪽에서 슈팅 한번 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기회가 있는지 아닌지 또 수급도 같이 보셔야겠는데요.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분석 보시겠습니다. 수급 분석 보시면 종근당 위에 상승한 이력부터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팔아먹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다? 외인들은 미친 듯이 사고 있다. 그리고 나서 기관 샀다가 팔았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눈에 띄는 지금 수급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자, 투신 수급과 연기금 수급이에요. 지금 연기금 같은 경우는 지금 딱 하루 빼고 단 하루도 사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 십일월 칠일이니까 언제입니까? 요 고점 때부터 계속 사 모으고 있다. 계속 사 모으고 있고 지금도 사 모으고 있고 사 모으고 있다. 즉 연기금 쪽에서도 이렇게 사 모을 정도로 지금 탄탄하게 바닥 잡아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물대 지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해 줄 때 또는 다시 한번 좀 크게 한번 눌릴 때가 진짜 절호의 매수 찬스. 이십 선 올라오고 있고 한번 크게 상승 후에 저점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위쪽 갔다가 다시 쌍바닥 쌍바닥 만들어주면서 앞으로 여기에 전고점 try해주면서 올라갈지 아니면은 시간 기간 조정 끌어주면서 일목균형표 양운까지 다 줄지 우리가 지켜봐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매수 타점, 매수 타이밍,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